안녕하세요. 귀여웠어.
뭐 하는 거야?
내가 먹어줄 거예요.
아니, 지금 개웃기.
네네네.
2일차.
생겼지.
아.
자전거나 자동차를 하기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전방주시는 독주운전, 음주운전 등 다양한 운전 상황을
아,
위치시킨 후 시동을 거세요.
내가 땀이 다 너 다 한다.
기어를 파킹에 위치시킨 후 시동을 거세요.
여기 됐다.
음성
이런. 야, 흐물거려.
아니, 음주운전이라 그러.
야, 나 잘 찍어줘야 돼. 어, 뭐야? 소영아, 나와봐.
아, 설마 근육통이 이게. 우와. 운전 제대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동영상임.
달려! 달려! 에버랜드에 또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어제는 비가 막 왔는데 오늘은 비가 그쳐가지고 수영입니다. 놀아볼게요. 아침에 비가 좀 와서 그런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저희밖에. 봐봐요.
야, 이 새끼 우리랑 댕기기 싫나 봐. 예리.
유진!
와!
오늘 정훈짱에게 바치는 영상. すごい 정훈짱 です.
すごいお疲れ様でした。
너 愛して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皆さん
こんにちは。皆さん。
お疲れ様でした。はい。
いえ。
하나, 둘, 셋.
さようなら。
아?
있잖아.
아, 그럼. 이거 완전 재민이 같은 거 롤러코스터인데 진짜 재민이 같아요.
좋아요. 깡총깡총 터키열차도 준비.
가보세요.
내려가면 들어가요. 아시겠죠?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아니, 안 나오실게요.
우리 다 탈 수 있어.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안 돼! 놓쳤어! 2번. 예림이를 위해 일부러 우리가 2번 타주는 거야.
나 지금 남 생각이 아무런.
<laughs> 짜잔. 무서워요. 타고 올게요. 로데오 왔어요.
또 돼요, 또 돼요.
또 <laughs> 잠깐.
영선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지. 이제 스카이 어쩌고 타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야, 야, 내 통장 잘.
여긴 떨어져도 안 죽겠다, 이것 때문에.
짜자잔. 계란말이 맛있어? 잘 뿌렸어요.
우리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자.
내가 가져갈게. 퍼레이드 보러 왔어요. 퍼레이드 인사해주세요.
퍼레이드, 퍼레이드, 퍼레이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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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언니 근데 진짜 예쁘다.
그니까.
난 흐흐.
이뻐요.
이뻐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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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청설 뭐야 이거?
아니, 땅다람쥐.
야, 너네 왜 현민이만 얼굴이 정갈하게 나와요?
나도 더러워라 들어.
너 예린이.
차가워라.
어떻게든 쌔바닥이야.
오, 아.
저희 얼굴 찍. 야, 너 곤돌라 타면 떨어뜨려 버릴 거야.
뭐야?
기대해, 엉덩이.
김소영 존나 귀엽게 나오는데?
나야? 008?
004.
뭔데?
4잖아요.
오잖아요. 나 들었어, 나. 아, 진짜로.
진짜? 한번 갈기자.
야! 너 두고 말아. 나 이거 생각보다 잘 때린다. 다시 유진이부터.
아!
안쪽까지 들어가서 자리 확인 부탁드립니다. 한 자리에 두 분씩이에요. 창가에 앉아요. 벨트 영어로 뭘까요?
벨트.
벨트 영어로 세이프죠? 직접 착용해주세요. 자, 우리 대원분들의 힘찬 목소리로 버스 출발해 나가면 대나무가 아주 많아요. 예쁜 선수 안쪽까지 아무리 걱정하지 마세요. 자, 알겠어. 자, 우리 그리 친구에게 인사 한번 해주고 갈까요? 그리 친구 안녕. 벨트 끊어지겠어요. 앉으세요.
우와. 어, 그건 인정. 우와. 알겠어, 알겠어. 우와, 이게 뭐야?
밑으로 내려놔 주세요.
퍼레이드 볼 거예요.
올까? 우리 낮에 퍼레이드? 일로 올까?
미친 부르지 마.
아니, 들어봐. 나 성대모사 잘하는 거 있어.
뭐야?
아, 이거 있잖아. 우리 수동으로 이거 도는 이렇게 하는 거.
아기 개구리 몰라. 아기 개구리 하음이와 엄마 개구리 소영이가 빙글빙글 돌아가요.
아, 음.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아, 웃겨. 마샤.
우와, 짱 예쁜데? 예쁘다. 그치?
와, 개쩐다, 마지막에.
같이. 아, 여기 옷걸이도 있어요.
냉장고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거 냉장고죠? 오, 야, 진짜 냉장고네?
어. 뭐야?
뚜루루루. 아, 반대.
여기 금고예요, 저희 금고.
아, 근거예요? 뚜루루루.
와우.
이거 뭐죠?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Oh my God!
이건
이거 뭐예요?
이상한 냄새 나요.
Oh my God! 우와, 맛있겠다.
뭔가 다른데?
이거는 콜라.
이게 모르는데?
이거는 햇반.
나 마라탕 볶을래.
바라바라바.
야, 너 돌아.
바라바라바라.